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예, 미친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한국의 또 전기차 보조금의 방식이 바뀐다고 아버지께서 알려주셔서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얀 마음님, 아, 감사합니다. 늘 감사드리고, 그렇죠. 우리가 살기 좋아야 남들도 오고 싶은 거지. 물론 이제 한국의 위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동남아 같은 데서 밀려오긴 하겠지만 그 친구들이 우리가 일 순위가 아니라는 게 문제죠. 예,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을 try 한 다음에 우리니까 확실히 우리부터 살기 좋아야 남들도 오고 싶어하는, 뭐 미국도 삶이 그렇게 편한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여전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기회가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오려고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내가 테슬라 좋아하면 안 되냐? 감사합니다. 만 오천 달러가 완전 자율주행이 된다 그러면은 예, 싸죠. 예, 기사 고용한 것보다는 싸니까요. 근데 항상 어, 어제도 얘기했지만 예, 테슬라는 되는 거 이상의 그 미래 가치를 항상 땡겨오기 때문에 에프에스디는 늘 비쌀 겁니다. 항상 할 수 있는 것보다 가격을 더 받을 거기 때문에 무조건 <laughs> 비쌀 겁니다. 아, 박과장님 너무 아, 예, 감사드리고 진짜 대단한 기업이고 오늘 할 이야기를 보면은 어, 미쳐 돌아가는, 이거를 자동차 회사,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랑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어, 도조 컴퓨터의 디테일이 유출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에이아이 Day 때 발표할 프레젠테이션이 오늘 다 이게 유출돼서 그중 일부를 제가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뭐 읽어보면은 거의 미쳐 돌아가는 회사입니다. 그 그냥 슈퍼컴퓨터 만들어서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이 회사는. 그냥 이것만으로도 돈을 엄청 벌 것 같은데, 결론부터 어, 파트너는 여기 보니까 글쎄요, 이거 에이아이 Day 때 좀 누군가 질문해 줬으면 좋겠는데, 음, 티에스엠씨가 만든 것 같고요. 티에스엠씨 칠 나노 프로세스를 만든 것 같고, 완전 customize된 슈퍼컴퓨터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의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위해서 완전히 고안해냈고, 이 프레젠테이션의 주요 내용은 뭐냐면, 이거는 다른 회사들은 엔비디아의 그냥 지피유를 갖다가 머신 러닝 트레이닝 안에 쓰는데, 이 친구들은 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유일무이한 회사고, 이렇게 많은, 이렇게 많은 비디오 데이터, 결국 이거 하려고 하는 건데, 이런 거를 하는 회사가 제가 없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유일무이한 회사입니다. 에이아이를 이 정도로 트레이닝하고 비디오를 이렇게 많이 때려박으면서 쓰리디 스페이스를 완전히 인지시키는 스케일면이나 거의 스케일면이죠. 이제 알고리즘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학계에 다 알려진 건데 그거를 사실 구현해내는 게 실제 그걸 execution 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 테슬라는 그걸 지금 혼자 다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하드웨어로는 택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파운드리랑 손을 잡고 티에스엠씨랑 여기 잡았다고 나오는데 그 아마 에이아이 Day 때 좀 확인이 더 필요한 것 같긴 합니다. 누군가 물어보거나 본인들이 밝히겠죠. 이거 유출된 거기 때문에 요 프레젠테이션 자료로만 제가 해석한 거기 때문에 발표자가 좀 더 디테일한 걸 얘기하기 전까지는 예, 이건 엄연히 예, 제 의견이 많이 반영된 겁니다. 그러니까 좀 틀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팩트 확실한 거는 자기들이 유일무이하게 machine learning으로 에이아이를 돌리다 보니까 하드웨어도 완전 customize된 누구도 하지 않은 거를 밑바닥부터 여기 vertical integration이라고 아마 결론에 나올 텐데 예, vertical integration 아이오까지 밑바닥부터 완전히 혼자 다 해 디자인해서 다 해먹는, 그래서 System on Wafer technology까지 완전히 혼자 다 unique한 슈퍼컴퓨터를 오롯이 자기들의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위해서. 그래서 이 정도 사실 공개가 돼도 이걸 누구도 따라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완전 플랫폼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트레이닝도 이걸 갖다 방향은 알지만 이걸 다 들어다가 카피한다라는 거는 예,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오롯이 테슬라가 얻는 데이터에 완전히 맞춰져서 짜임새 있게 트레이닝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참 이걸 공개하는 것도 참 어떤 자신감도 드러나고요. 이제는 슈퍼컴퓨터 회사라고 불러도 그냥 이것만 팔아도 진짜 뭐 아이비엠 저리 가라 할 정도 같은데 지금 어떻게 bandwidth를 나눌 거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상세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기존의 이 타일은 뭐 공개됐었죠. 그리고 대략적인 스펙이 다 어느 정도 알려져 있는데 그걸 어떻게 어떤 프로토콜로 그 내부 내부를 데이터를 어떻게 쪼개고 어떻게 배분하고 어떻게 입력 아웃풋을 하고 이런 것들 상세한 거. 그러니까 지난 에이아이 Day 때는 큰 big picture 대략적인 프로토타입만 얘기했다라면은 이제 실제 우리가 만들었는데 이 만든 거를 어떻게 그 디테일한 부분들의 설명인 겁니다. 여러 가지 타일들이 있고 지금 이 많은 데이터들을 어떻게 쪼개고 어떻게 트레이닝하고 어떻게 분배하고 메모리는 어떻게 할 건지, 입력 아웃풋은 어떻게 컨트롤 할 건지, computation은 어떻게 돌릴 건지, 이 오롯이 테슬라가 얻는 지금 현재 그 여덟 개 카메라에서 얻는 이미지에 완전히 optimize 돼서 딱 테슬라스러운 에이아이 트레이닝을 구현했다라는 게 지금 이 매트릭스라든지, 그러니까 세부 칩들 간 씨피유와 램 간, 그리고 어떻게 데이터를 송신하고 받고 이거를 switching하고 쪼개고 이런 것들에 대한 상세 내용들이 이 지금 프레젠테이션이 줍니다. 결국 어제 얘기했듯이 이 비디오, 어마무시한 비디오 트레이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래서 모델링 얘기도 나옵니다. 어, single host로 가능한 게 모델 일, 이는 가능하지만 모델 삼만 보더라도 이거는 capacity가 지금 백 퍼센트 오버했죠. 완전히.
그렇기 때문에 이 machine learning training의 이 데이터 양은 상상을 초월하는데, 지금 테슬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모델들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 지금 이거 설명하는 거는 정말 unique하고 이건 마치 학회 발표하는 듯한, 그러니까 혼자 이벤트를 해도 충분히 될 만한, 학회장에서 여러 사람의 의견이 필요한데 뭐 테슬라는 너무 압도적이라서 혼자 세션을 다 해먹어도 대단할 정도로, 아, 참 이 회사는 예, 전기차 만드는 회사라고 보기에는 이제는 예, 도조가 완성됨으로써 이제는 차원이 다른 회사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여기 보면 Final Words의 다른 기사에서도 유출된 것 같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인데 정말 테슬라는 슈퍼컴퓨터에 있어서도 밑바닥부터 그러니까 데이터를 설정하고 우리가 어떻게 트레이닝할 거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기존 컴퓨터로는 아 이게 맞지가 않기 때문에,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거의 범용성이기 때문에 야 우리만의 이걸 하면은 퍼포먼스가 또 늘 수 있지 않을까. 이건 흡사 진짜 애플스러운, 우리가 optimize를 하게 되면요 성능을 아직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지만 성능을 몇 배 더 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술로도. 근데 그러면은 딱 목표가 이렇게 targeting이 되죠. 범용성으로 쓰기가 어려워지고 자기 목표에 부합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게 단점인데, 하지만 그 플랫폼에 들어가면은 성능을 극대화하는, 아직 애플의 에이피를 안드로이드가 따라가기가 무지무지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게 여기서도 나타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아마존, 애플, 구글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거에 있어서만, 그러니까 이걸 범용적으로 쓰면 쓸 수는 없죠. 그러니까 자기가 목표한 바에 있어서는 아마존, 애플, 구글 그 어떤 시스템보다도 훨씬 더 퍼포먼스가 무지막지한 슈퍼컴퓨터, only의 machine learning training을 위한, 에이아이를 위한 예, 미친 예, 슈퍼컴퓨터를 만들어냈다. 이게 에이아이 Day 때 나올 미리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거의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laughs> 예, 박 과장님처럼 이게, 이게 전기차 만드는 회사입니까? 이거는 예, 차원이 다르다. 아, 진짜 나중에 이런 것들이 scale up 되면은 <laughs> 옛날에 테슬라가 파운드리를 뭐 사네, 뭐 마네 뭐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죠. 근데 그러기에는 아직 예, 파운드리 규모들이 너무 크고 이게 돈 먹는 하마라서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왜 그런 얘기가 루머로 나올 법한지는, 이렇게 더 스케일이 커지면요 나중에 조그만한 파운드리한테는 완전히 매출을 책임져 줄 만한 vendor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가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면은 굳이 그거를 이렇게 위탁해서 경쟁하기보다는 자기가 그냥 사거나 반도체 <laughs> 라인을 만들어서 자기 전용으로 생산하는 게 경제적일 수도 있는, 지금 당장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루머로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이 정도면은 충분히 그런 얘기가 나오고도 남을 것 같다. 자, 마지막은 예, 한국에서 예, 이제 정비센터 숫자로 보조금을 뭐 준다는 얘기 기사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버지께서도 알려주셨지만. 근데 이제 그와 정반대되는 기사가 미국에서는 돌고 있어서 이게 좀 대비가 돼서 재밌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물론 타이틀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서비스가 그렇게 썩 좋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복스에서 나온 얘기인데, 근데 여기 나온 사례들이 아, 뭐 missing parts라든지 long wait는 예, 저도 공감을 합니다. 근데 그게 좀, 좀 결이 제가 겪은 건 좀 달라서, 왜냐면 이 친구들이 디자인을 그 사이에, 아니 모델 S가 바뀐 지 Plaid가 얼마 바뀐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거를 예, 그 부품을 바꿔버려 가지고 아, 그런 문제가 터진 건데, 일단 주변에서 요 동네는 아무래도 캘리다 보니까 부르면 빨리빨리 오고 빨리빨리 고쳐주는 편입니다, 평균적으로. 근데 이 동네는 전에도 얘기했듯이 에프에스디 베타든 뭐든 간에 여기가 좀 베스트 케이스라 그거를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데, 일단 불만사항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에프티씨 얘기로는 테슬라가 지금 서비스 센터를 별로 안 늘리려고 합니다. 아예 그냥 서비스를 없애려고 하는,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이 기사 내용에 보면은 테슬라 브레이크가 거의 뭐 반영구적이죠. 아, 영구적인 건 아닌데 여러 지금 테슬라는 전기차를 판지 오래됐으니까요. 그리고 회생제동을 강력히 regeneration brake를 굉장히 강력히 개입시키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잘 안 답니다. 그러니까 거의 브레이크를 잘 안 갈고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예, 그러니까 서비스를 잘 안 하려고 고치는 걸 최소화하는 쪽으로 본인들도 만들지만, 근데 뭐 이 기사만 읽어보면 좀 성급하게 그게 더 결과가, 그러니까 목적이 더 먼저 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차 디자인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면들들이 좀 수리를 안 해도 오래 갈 수 있게 설계 플러스 mobile fleet으로 많이 커버하려는 듯한 모습이 테슬라는 보여지는데, 어, 지금 한국에선 전기차 보조금을 예, 정비센터 숫자에 이제 연동해서 보조금을 주, 뭐 준비한다는 얘기들이 나와서 그러면 아마 테슬라가 불리하겠죠, 많이 불리하고. 예, 이래서 참 이게 어렵긴 한데요. 그래서 좀 더 너무 한국에서 제가 이런 댓글 어, 제 채널에 남겨진 거 보면은 좀 한국 분들이 실리에 예, 명분이 뭐가 됐든지 뭐 돈적으로 이득이 되면은 그걸 선택하는 면이 있는데, 아, 그거보다는 명분이나 실제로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하는 게 좀 약소국한테 유리한 면이 있다라는 거를 너무 예, 실리 위주로 가다 보면은 이 규모 경제로 부닥치다 보면은 막말로 미국이 정말 자국 위주의 정책을 더 쓴다고 하면은 수출하는 국가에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어, 전에 얘기했지만 예, 이게 우리나라 보조금은 현대기아차 위주로 지급했다라는 거는 뭐 공공연한 사실이죠. 제 채널 댓글에도 많이 알려져 있고, 그럴 때마다 이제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 게 뭐가 문제냐. 그러니까 미국도 자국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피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직격탄을 맞는지 이미 제가 옛날부터 많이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이게 참 밸런싱이 잘 돼야겠죠. 그러니까 시장도 커야 되고요. 그러니까 서로 결국은 그럼 너네한테 안 팔아 식으로 이제 번지게 될 텐데, 제발 이게 다른 무역 분쟁으로 번지기를 바라지는 않고요. 저 역시. 왜냐하면 번졌을 때 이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가 얼마나 불리합니까? 지금 중국도 아직은 미국에 많이 수출을 하기 때문에 미국이 문을 닫아버리면은 지금 중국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미국이 그걸 노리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건데, 아무쪼록 예, 이게 더 확대 전쟁되지 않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